대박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미사역에 있는 최고급 골프 아카데미 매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미사역 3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용 130평 큰 사이즈 규모의 골프장입니다. 2022년 7월에 오픈을 해서 시설이 블랙 앤 화이트 인테리어로 고급스러운 느낌과 편안한 느낌을 주며 아주 깔끔합니다. QED 스윙 분석 시스템 12대 최고급 기계가 세팅되어 있고 개인 레슨룸 2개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QED의 가장 큰 장점은 데이터와 분석 능력, 정확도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대부분 실내 연습장에서만 골프를 쳐본 분들이 필드에 나가면 생각보다 비거리가 안 나온다고 느끼시는데, 초고속 센서를 통해 공의 스핀까지 정확히 측정하여 다른 분석 기계에 비해 정확도가 높아 실제 필드 경험과 유사한 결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연습 후 데이터 확인 시에도 대부분의 스윙 분석 시스템이 평균값을 보여주는 반면 QED는 한샷 한샷의 데이터 확인이 가능해서 보다 디테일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타석 분석 기록과 스크린에 보여주는 골프장을 현실과 같이 재현해 놔서 실제 필드에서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 레슨룸 두 곳, 독립된 상담실이 있어서 편하게 상담하고 나에게 맞는 레슨을 받을 수 있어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 라커룸도 160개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커룸도 아주 깨끗합니다. 새로 오픈한 곳이라서 그런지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깨끗한데 연습도구, 골프채, 공 등 상태가 다 좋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신경을 쓴 점이 편안한 공간이 되겠네요. 타석이 너무 몰려 있으면 아무래도 불편한 점이 생길 것 같아 구역을 최대한 나눠서 집중하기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타석 기록 분석과 스크린에 보여주는 골프장을 현실과 같이 재현해 놔서 실제 필드에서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미사역 3층에 130평 대형 골프장으로 보증금 2억, 월 임대료 1,000만원, 권리금 2억 5천만원입니다. 시설비가 6억 정도 들어갔으며 오픈 7개월 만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처분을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연락 주시면 예약을 잡아 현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사 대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